이사야 십일 장 십 절에서 십육 절까지 끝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날에 이새의 뿌리에서 한 싹이 나서 만민의 기치로 설 것이요 열방이 그에게로 돌아오리니 그가 거한 곳이 영화로우리라. 그날에 주께서 다시 그의 손을 펴사 그의 남은 백성을 앗수르와 애굽과 바드로스와 구스와 엘람과 시날과 하맛과 바다 섬들에서 돌아오게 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열방을 향하여 기치를 세우시고 이스라엘의 쫓긴 자들을 모으시며 땅 사방에서 유다에 흩어진 자들을 모으시리니 에브라임의 질투는 없어지고 유다를 괴롭게 하던 자들은 끊어지며 에브라임은 유다를 질투하지 아니하며 유다는 에브라임을 하지 않을 것이요. 그들이 서쪽으로 블레셋 사람들의 어깨에 날, 날아앉고 함께 동방 백성을 노략하며 에돔과 모압에 손을 대며 암몬 자손을 자기에게 복종시키리라. 여호와께서 애굽 해만을 말리시고 그의 손을 유브라데 하수미에 흔들어 뜨거운 바람을 일으켜 그 앗수르를 쳐 일곱 갈래로 나누어 신을 싣고 건너가게 하실 것이다. 다 같이 그의 남아있는 백성 곧 앗수르에서 남은 자들을 위하여 큰 길이 있게 하시되 이스라엘이 애굽 땅에서 나오던 날과 같게 하시리라. 아멘. 네, 이사야 십일 장으로 계속 이제 이어지고 있습니다. 후반부죠. 이 십 절에 나오는 이새의 뿌리에서 한 싹이 나오는 한 싹은 일 절에 이 싹 혹은 가지와 본질적으로 당연히 같지요. 즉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메시아를 가리킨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메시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자기 백성을 돌아오게 하실 것이라는 이 예언의 본문이 이어지고 있다는 것이죠. 좀 더 자세히 본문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십 절에 보시면 한 싹이 나서, 즉 이 메시아를 가리키면서 이 메시아는 만민의 기치로 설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 기치는 깃발을 의미합니다. 십 절에 이 만민의 기치로 설 것이라는 말씀과 함께 또 십이 절에 보시면 열방을 향하여 기치를 세우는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동일하게 기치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깃발이라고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 만민의 또는 열방의 바로 이 깃발이 되는 이 메시아. 이 깃발의 의미는 좀 더 새롭죠. 단순히 싹으로 나와서 이 싹의 개념에서 이제 깃발의 개념은 분명히 가지고 있는 그 모양과 그 특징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바로 이 만민을, 이 열방을 바로 이끌어간다는 뜻이 있겠죠. 그리고 앞서간다는 또는 대표한다라는 뜻이 있겠죠.
그래서 이 깃발이라는 뜻은 또한 승리를 또 말하고 있습니다. 즉 또 이 만민을, 열방을 승리케 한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만민의 기치로 선다는 십 절과 십이 절의 열방을 향하여 기치를 세우시는 이런 동일한 단어에 또 무엇이 있는가? 바로 십이 절에는 여호와께서라는 단어가 있다는 것이죠. 여호와께서 열방을 향하여 세우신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이 메시아가, 그 당시에 히브리인들이 기다리고 있는 이 메시아가 어떻게 해요? 이 만민의 기치로 세워질, 즉 승리로 오실 것인데 어떻게 해요? 바로 여호와께서 열방을 향하여 주실 것이다. 아, 우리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메시아를 주시는구나라는 확고한 믿음이 그들 가운데 있고, 바로 이 말씀을 통하여 그들은 그들의 믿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이 그 당시 히브리인들은 여호와 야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메시아를 주실 것이다. 주실 것이다. 그래서 늘 야훼 하나님을 바라보며 메시아를 주시옵소서, 임하시옵소서라고 기도해왔던 것이죠. 여호와께서 이 세상을 위하여 주시는 이 메시아는 어떤 분인가? 십일 절에 바로 십 절과 십이 절 사이에 십일 절의 대표적인 그 강대국을 통해 나옵니다. 어떤 강대국입니까? 앗수르, 그리고 애굽, 또 그 외에 또 주변 나라들을 바로 이 나라들의 바로 이 택한 여호와의 남은 백성들을 본향으로 돌아오게 하신다는 겁니다. 메시아가 오시면 어떤 일이 벌어진다고요? 남아있는 자들, 흩어진 자들이 본향으로 돌아옵니다. 십이 절에 더 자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방 온 땅에서 쫓긴 자들, 그리고 또 누굽니까? 흩어진 자들을 모아주시는 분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 즉 주시는 메시아로 인하여 이루어질 것이다. 참 이 히브리인들에게는 큰 소망이 있죠. 뭡니까? 다시 정리하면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메시아를 주실 것인데 이 메시아께서는 오시면 사방 온 땅에 쫓긴 자들과 흩어진 자들을 모아주실 것이다. 우리 민족을, 우리나라를 하나로 모아주실 것이다. 히브리인 이 공동체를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얼마나 이 메시아를 기다리겠습니까? 나라를 잃고, 그죠? 이 뭐 바벨론 유수와 다양한 그 진짜 포로된 그 상황에서 메시아만 오시면 무엇이 이루어진다고요? 나라가 회복되고 민족이 회복되고 정말 아름다운 그 꿈을 이룰 수 있다는 것이죠. 얼마나 간절히 기도하겠습니까? 우리도 뭐 고향을 잃고 일제강점기 가지지 못했지만 나라를 잃었다면 이 메시아가 얼마나 얼마나 간절하겠습니까? 근데 여기 보면 이 쫓긴 자들은 남성 명사고요, 흩어진 자들은 여성 명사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남자 여자 모두를 모으신다는 뜻이죠.
이 메시아는 열방 가운데 남은 백성을 회복시킬 것입니다. 그리고 본향으로 모아서 하나 되는 연합을 이루게 하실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이 예언이 이루어지는 바로 메시아가 오시면 이루어질 것이라는 소망입니다. 우리 가정이 또는 우리 직장이 또는 우리 공동체가 회복이 되고 또는 이런 양이 돌아올 수 있는 또 우리가 하나로 연합되는 방법이 무엇이라고요? 우리 또한 히브리인들처럼 동일한 그리스도를, 그죠? 동일한 아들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있다면, 또 그 아들 하나님을 주신 아버지를 우리가 믿고 있다면 우리 또한 그리스도로 인하여 우리 공동체가 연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 안에 있는 그 잃은 양들이 돌아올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우리 안에 있는 잃은 양들이 돌아오며 우리 공동체가 회복되고 직장이 또는 가정이 여러분이 속해 있는 모든 곳이 회복될 수 있는 최고의 방법, 바로 우리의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도 이 히브리인들만의 소망이 아닌 우리 안에도 동일한 소망이 있습니다. 이미 이루신 주님께서 우리 공동체를 완전히 회복시키는 바로 그날, 다시 오실 그날에는 바로 우리 모든 택한 자들이 하나로 귀하게 회복될 것입니다. 이제 본문이 계속 이어집니다. 이제 십삼 절에서 어떻게 설명합니까? 에브라임은 유다를 질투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또 하나의 메시아께서 오실 때 이루어지는 놀라운 일이죠. 유다 역시 에브라임을 괴롭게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즉 에브라임과 유다가 서로 사랑함으로 하나의 이스라엘로 연합함을 이룬다는 것이죠. 그때 무엇이 이루어진다고 합니까? 십사 절에 이어서 블레셋, 에돔, 모압, 암몬 족속, 즉 무엇입니까? 이스라엘의 인접한, 아까는 이제 큰 강대국이 나왔다면 이제는 인접한 주변 국가들을 다스리는 강한 나라가 될 것이다 라고 또 언급을 합니다. 또한 이 강대국인 또 계속 이어 말합니다. 앗수르와 애굽을 언급하면서 바로 이 출애굽하던 그때 하나님의 역사처럼 이 이스라엘을 위하여 홍해를 갈라지게 했던 역사처럼 바로 그러한 구원이 임할 것이다 라고 이사야를 통하여 예언하고 있다는 것이죠. 얼마나 이 예언만 보더라도 그 당시 히브리인들은 큰 소망이 있겠습니까? 메시아만 오시면 지금 말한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집니다. 같은 민족인 유다와 에브라임이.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거를 또 좀 확대 해석해 봤습니다. 우리 한, 대한민국과 북한이 한민족이니까요. 만약에 주님이 그리스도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이란 무엇인가? 이 갈라진 민족이 화해를 하고, 뭐 제가 또 너무 크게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무엇입니까? 유다와 에브라임이 질투하지 않고 괴롭히지 않는다는 건 무엇입니까? 갈라진 우리 공동체가 어떻게 해요? 그리스도만이 우리 안에 임재하시면 화해하고 연합하며 하나 된다는 것이죠. 이게 또한 우리의 소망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공동체가 혹시나 갈라져 있습니까? 가정이 쪼개어져 있습니까? 아픔 가운데 있습니까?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늘도 우리 공동체 가운데 임하시옵소서. 그 믿음이 있다면, 여러분 그 소망이 있다면 주님 오늘도 임하시고 우리의 갈라진 틈을 메꾸시고 회복시키고 연합시키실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소망이 되고 또 오늘 이루어질 주님의 역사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또한 궁극적으로 재림의 그날에 이루실 완전한 영광 가운데 이루어질 놀라운 일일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기도합시다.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직장이, 우리의 공동체가 회복과 연합을 통하여 이 세상 가운데 승리를 얻는 것, 바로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루어질 수 있는 우리 아버지께서 주시는 승리의 유일한 방법입니다. 이것은 히브리인들의 소망뿐만이 아니라 신앙 공동체로서 우리의 소망이기도 합니다. 오늘 이사야의 이 말씀은 우리에게 또 큰 소망이 된 이유는 바로 우리에게 그리스도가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날마다 이루어질 것이고 또한 결국 재림의 그날에 완전한 놀라운 하나님과 우리가 서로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보며 살아갈 영원한 영광의 그날 또한 이루어질 것입니다. 오늘의 소망과 그날의 소망을 함께 꿈꾸시며 그날그날 이루어가시며 기도하시는 우리 신앙 공동체 또 기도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귀한 한 주의 또 이 시작을 주님 또 주님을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며 또 우리에게 놀라운 기도 제목을 주시는 아버지의 큰 뜻을 알게 하셔서 감사드립니다. 말씀으로 인하여 우리의 생명이 다시 살아나게 하시고, 말씀으로 인하여 우리의 기도 제목들이 많아지게 하시고, 말씀으로 인하여 우리의 모든 기도하는 가정과 공동체가 또 회복되며 살아나는 그 역사, 아버지 오늘 기도하는 모든 기도자들의 그 기도로 시작되게 주님 역사하시고 일하여 주시옵소서. 신실하신 주님만을 의지하옵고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